혹시 밤새 잠들기 전 내 이티에프를 이렇게 놔두면 괜찮을까? 하며 뒤척여 본 적 있으세요? 저도 그래요. 안정 자산은 괜찮은데 한편으론 이왕이면 공격적으로도 한번 해보고 싶다는 마음이 들 때가 있거든요. 그럴 때 제가 발견한 게 AIBU 이티에프였어요. AI 빅데이터 트렌드 중심 성장 섹터에 레버리지 베팅을 한다면? 이라는 생각이 들었죠. 그런데 막상 들여다보니 단순히 레버리지 무조건 대박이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실제로 에이아이비유를 들여다보고 운용 전략을 시험해본 경험을 중심으로 여러분이 참고할 만한 전략들을 자연스럽게 풀어보려 합니다. 이건 괜찮네 싶었던 점도, 이건 조심해야겠다 싶었던 점도 다 담을 거고요. 어쩌면 저와 투자 스타일이 비슷하신 분들은 글 보는 내내 맞아, 나도 그랬어 하실 수도 있을 거예요. 에이아이비유가 뭘 의미하냐면, 먼저 에이아이비유가 정확히 어떤 구조인지 알아야 전략이 생겨요. 에이아이비유는 DIRECTION DAIRI AI and Big Data Bull X 세즈라는 이름처럼 SOLACTIVE US AI and Big Data 지수의 하루 변동률을 이 배로 추종하는 이티에프예요. 즉 지수가 하루 일 퍼센트 오르면 이론상 에이아이비유는 이 퍼센트, 반대로 지수가 일 퍼센트면 이 퍼센트 움직이는 구조예요. 매일 리셋됨. 이 구조 덕분에 하루 단위 추세 베팅에는 강하지만 장기 보유에는 리스크가 있다는 게 기본 전제입니다. 제 눈으로 들여다본 몇 가지 주요 지표를 보면 에이아이비유의 보수운용 비율은 약 영 점 구육 퍼센트 수준이고요. 또 설정된 지수 구성 종목들을 보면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브로드컴, 아마존, 엔비디아, 메타, 알파벳 등 기술 중심 기업들이 많이 포함돼 있어요. 상위 십 종목 비중이 상당히 큼. 이런 구조 특성 때문에 AIBU 운용 전략은 일반 이티에프와는 달라야 한다는 점이 첫 번째 배운 교훈이었죠. 경험에서 배우는 운용 전략. 아래는 제가 실제 포트폴리오에서 시험해 본 전략들 느낀 점들입니다. 무턱대고 따라 하라는 건 아니고 제 시행착오와 팁도 같이 드릴게요. 전략 일. 모멘텀 돌파 진입 단기 청산. 이건 가장 직관적인 전략이었어요. 예를 들면 AI 기술 섹터 이티에프나 지수가 강하게 오를 조짐을 보일 때의 기술 섹터 이티에프가 이십일선 돌파 등 신호 바로 에이아이비유를 진입하고 단기간 수익을 챙기는 방식이었죠. 첫 몇 번은 괜찮았어요. 상승 추세가 분명할 때는 수익이 빠르게 나더라고요. 하지만 문제는 추세가 꺾일 때였어요. 손절 타이밍을 놓치면 이득이 거의 다 날아간다는 걸 깨달았죠. 그래서 저는 이 전략의 진입 시점 손절 기준을 엄격히 넣었어요. 예, 진입 후 오백십 퍼센트 수익 나면 절반을 정리한다든가, 진입가 대비 삼십오 퍼센트 손실 나면 바로 청산한다든가 하는 방식이요. 전략 이. 분할 매수 추세 후속 유지. 한 번에 왕창 넣는 건 부담스러워서 저는 분할 매수를 자주 썼어요. 예를 들어 삼십오 번에 나눠서 진입. 처음 매수한 건 조금 보수적으로, 다음은 추세 확인된 뒤 진입하는 식이었죠. 이렇게 하면 진입 타이밍 실패 위험을 줄일 수 있어요. 또 추세가 꺾이는 징조의 가격이 단기 이동 평균 밑으로 무너지거나 기술 지표가 과매수 영역에서 꺾이는 등가 보이면 빠르게 줄이거나 청산했습니다.
이 방식은 심리 부담이 좀 덜하고 손실 최소화 쪽에 유리하더라고요. 전략 삼 메인 포트폴리오 보조 역할. 가장 무난하면서 제가 가장 오래 유지한 전략이에요. AIBU를 포트폴리오의 공격 카드 역할로 두는 거죠. 예를 들면 포트폴리오 팔천구십 퍼센트는 안정 또는 성장 일반 이티에프에 배당 ETF, 대형 기술 ETF 등으로 채우고 나머지 천이십 퍼센트 정도만 AIBU 같은 고변동성 테마 레버리지 이티에프로 채우는 방식이요. 이렇게 하면 AIBU가 잘 나갈 땐 수익을 끌어올리고 못 나갈 땐 타격을 제한할 수 있어요. 저도 지금 이 방식으로 운용 중이고 계좌가 출렁여도 멘탈이 탁 흔들리진 않더라고요. 전략 실행 시 유의사항 and 오해 풀기. 이 부분 진짜 중요해요. 제가 시행착오 겪으면서 학습한 것들이니까요. 먼저 많은 분이 착각하는 게 레버리지는 무조건 수익을 극대화한다는 믿음인데 사실 그 반대도 가능해요. 하락장에서 손실이 두 배로 커지는 건 기가 막히게 빠르니까요. 또 다른 오해는 레버리지 이티에프도 장기 보유하면 수익률이 지수 곱하기 배수로 된다는 건데 실제로는 rebalancing 효과와 복리 왜곡 때문에 누적 수익이 지수 배수보다 낮아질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장기 보유보다는 추세 확실할 때 단기 조정하며 운용하는 게 낫다는 쪽이에요. 물론 테마가 강하게 이어질 경우엔 며칠 몇 주 수준 보유도 괜찮지만 수개월 이상 장기로 들고 있는 건 추천 안 해요. 또 하나, 유동성과 거래 비용 고려 안 하면 낭패 봐요. AIBU는 아직 규모가 크지 않아서 매수 매도 스프레드가 클 때가 있고 거래량 부족해 매매 타이밍 꼬일 수 있더라고요. 마지막으로 손절 기준을 정하지 않으면 운용이 뜻밖의 리스크로 흐를 수 있어요. 저는 진입가 대비 삼십오 퍼센트 하락하면 바로 청산 기준을 꼭 세웠고 이게 없으면 심리적으로 무너졌던 경험이 많아요. 결론. 제가 AIBU 이티에프를 직접 들여다보고 운용해 본 결과 이건 그냥 좋은 테마 ETF 이상이에요. 단기 흐름을 타는 강한 무기죠. 다만 무턱대고 넣으면 반대 방향에서 훅 나가요. 제 경험을 요약하자면 모멘텀 돌파 진입 단기 청산 방식과 분할 매수, 추세 유지 방식, 그리고 포트폴리오 속 보조카드로 활용하는 방식이 가장 현실적이었어요. 각 전략마다 장단점이 뚜렷하니 자신의 리스크 허용 범위와 성향에 맞게 조합하면 됩니다. 그리고 꼭 기억하세요. 레버리지 대박 보장이 아니에요. 반대로 장기 보유하면 배수 수익이다도 허상일 때 많고요. 변동성, 수수료, 유동성, 손절 기준 같은 세세한 요소들을 함께 고려해야만 오래 살아남더라고요.